신부가 아니어도 의술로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데 한국에도 가난한 사람들이 많은데 왜 아프리카까지 갔냐는 질문을 자주 받는다. 가장 보잘것없는 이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다 라는 예수님 말씀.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프리카에서 의사로서 정신적 지도자로서 평생을 바친 슈바이처 박사. 어릴 때 집 근처 소년의 집에서 본 신부님과 수녀님들의 헌신적인 삶의 모습. 홀로 10남매를 키우며 희생하신 어머니의 고귀한 삶. 이것이 내 마음을 움직이게 한 아름다운 향기였다.